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4년 12월 28일 토요일 내 목소리를 들으셨어요. 시편 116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 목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도와달라는 나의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내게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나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를 부를 것입니다. 죽음의 밧줄이 나를 올감했으며 무덤의 고통이 나를 덮쳤습니다. 나는 괴로움과 슬픔으로 억눌려 있었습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구원해 주소서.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올바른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여호와는 순진한 자들을 보호하시며 내가 큰 위험에 빠졌을 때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오 나의 영혼아, 이제 편히 쉬어라. 이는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선을 베푸셨기 때문이다. 주는 내 영혼을 죽음에서 구해내셨고 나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셨으며 나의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내가 여호와 앞에서 걸을 수 있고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었어요. 시인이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에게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해주셨기 때문이에요.
시인은 은혜롭고 올바르시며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평생 사랑하며 그분의 이름을 널리 알리겠다고 결심했어요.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아요. 이제 곧 끝나가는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신 순간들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과 함께 손잡고 동행할 수 있도록 도우시니 참 감사합니다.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나의 평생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그 은혜를 널리 널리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